저 이거 사실 한번 사용해 봤거든요. 근데 조금, 조금 따갑긴 한데 생각보다 많이 뽑혀 나오긴 해요. 이거는 사실 메이크업을 지우고 사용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긴 한데, 그러면 이거 먼저 사용할까요? 보면 이건 이렇게 분리가 되고 이걸 이렇게 닫으면 윗뚜껑에 걸리, 윗뚜껑에 걸리고 아래가 내려옵니다. 그러면 여기에, 여기에 오십 원짜리 동전만큼의 폼 클렌징 묻히라 그러는데, 제가 볼 땐 저는 십 원만큼 <laughs> 사이즈도 안 쓰는 사람이거든요. 그러면 뭐 십 원보다 조금 소량을 더 묻히고 물은 바닥에 찰랑찰랑할 정도로만 넣으라고 하거든요. 그러면 한번 준비를 해서 올게요. 보면 여기 물이 들어있죠? 물을 이만큼 넣어야 되나? 이 가이드라인이 없어서 정확히 얼마나 넣어야 될지 몰라서 좀 소량을 넣었다고 생각을 했고요. 여기도 요만큼 넣었어요. 그러면 이렇게 뚜껑을 닫고 이거를 위에를 눌, 어머, 얘 눌러주면 또 너무, 너무 들어가네. 이렇게 살짝 눌러주고 얘를 이렇게. 아, 저 그 퍼펙트 휩? 힙? 아, 이름 <laughs> 퍼펙트 힙! 휘, 휘, 휘? 하여튼 그거예요. 어, 생각보다 금세 거품이 이루어지고, 어! <laughs> 거품이 이루어지면 이루어질수록 이 올리는 게 되게 힘들어요. <laughs> 올리는 게 힘들고, 뭐 일 분도 안 돼서 이렇게 금세 거품이 만들어질 것 같고. 근데 좀 이거 칠판 긁는 소리나 플라스틱끼리 부딪히는 소리 싫어하시는 분들은 조금 별로일 것 같아요. 이게 이 안에서 거품이 나오면서 약간 회개망측한 소리가 들려요. 그리고 얘가 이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잡고 하기 되게 편하네. 와, 이게 줌을 땡길 수가 없어서 그러는데 정말 폼클, 이게 생크림, 생크림, 완전 생크림. 생크림보다 더 쫀쫀해요. 그만큼 펐는데도 아직 이만큼 남아, 아직 이 안에 또 남아있고 여기도 있고 부족하면 또 만들면 되고. <laughs> 저 좀 씻고 올게요. 자, 씻고 왔습니다. 근데 여러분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. 제가 처음에 여기서 거품을 내고 욕실에 가서 닦았죠. 근데 하나도 안 지워진 거예요. 그래서 다시 손톱만큼 또 거품을 내고 또 닦았죠. 근데 보면 저 제품 제가 샴푸할 때 그 보여줬던 그 일본 그 거품 잘 나는 그 제품 그거예요. 보시면 여기, 눈, 코 아래, 턱, 음, 한 육십 퍼센트는 지워진 것 같은데 이렇게 부분적으로 남아져 있어요. 그리고 이거 보니까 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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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 여기 눈가도, 손등도 했는데 손등도 남아있어요. 사실 저게 세정력이 엄청 좋은 제품이에요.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죠? 그 원체 유명하고. 근데 사실 제가 쓰는 양보다 조금 덜 쓰긴 했어요. 왜냐면 거품이 원체 많이 이루어지고 거품으로 이제 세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. 그리고 거품이 났을 때는 아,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되지? 이 손에 힘을 주는 게 아니라 거품들끼리 이, 이 피부와 내 손이 달라붙은 게 아니라 어, 이게 거품이라면 이, 이, 이 비닐루가 거품이라면 이 비닐루가 어, 비닐루 너무 저렴하다. <laughs> 이 비닐이 이렇게 닿고 내 손은 여기 밀착이 아니라 이 비닐을 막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다는, 비닐을 여기 커버가 되어 있고 난 여기 위 비닐만 만진다 뭐 이런 느낌으로 거품 세안을 해주는 게 원칙이거든요. 그리고 저는 원래 저 폼으로도 그냥 이 일 차 클렌징 없이 그냥 바로 세안했던 적도 있고, 오늘 그리고 제 메이크업이 그렇게 두껍지 않았어요. 그냥 단순히 아이오페 에어 쿠션 하나 발랐고 그 아래는 에이에이치씨 아이크림 음, 그거 하나 발랐었는데 와, 이렇게 안 지워져? 대박. 아, 거품은 엄청 잘 나는데 생각보다 세정이 없어요. 어, 지금 만약 메이크업을 하고 메이크업을 one 클렌징으로 끝낸다고 생각을 한다면 저걸로는 안 될 것 같고, 피부 자국 없이 클렌징 워터 같은 걸로 먼저 한번 지우고 그 다음에 저 거품으로 마사지 하듯 한다 그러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좀 흥분했어요. 말속도 너무 빠르죠. 세-, 기대했던 상품이 너무 별로라서 제가 좀 진짜 실망을 많이 해서 그래요. 거품 나는 건 정말 좋고 이 차 세안으로 저 거품 세안을 한다면 정말 괜찮을 것 같은데 일 차 세안으로 저걸로 이제 클렌징 제품을, 이 메이크업 제품을 떨쳐내기엔 되게 힘들 것 같아요. 왜 다른 분들이 좋다 그러셨는지 제가 좀 이해를 못하는데 제가 거품을 덜 만들었나요? 그렇게 막 생크림처럼 막 이렇게 막 요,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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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는데 더 필요하다는 건가? 이게 거품이 너무 많아서 이 펌프질이 안 될 정도인데 입술도 그대로고. 이걸 빨리 해보죠. 아, 이거 설명서가 되게 재밌더라고요. 세안 후 물기를 완전히 말려줍니다. 어, 지금 충분히 말랐어요. 스프링 모 손잡이를 잡고 잔털 부분을 밀착시킵니다. 천천히 아래서 위로 문질러주며 이거를 해줍니다. 이렇게 하는데, 그리고 피부 진정을 위해서 얼음 찜질팩을 하면 좋다 그러는데 저는 이제 차가운 물로 다시 한번 세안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갖다 대고, 어, 아, 따가. 이렇게.
어, 제 귀에는 우두둑 우두둑이 들려요. 어, 이게 자극이 심해요. 벌써 빨개졌죠? 이렇게 해야 되나? 아, 이렇게 하면 편하네. 근데 얘도 생각보다, 아이고, 생각보다 잘 뽑히는 건 아니에요. 자극은 엄청 좀 있는데, 뭐 이렇게 벌리면서 이렇게 이렇게 쓸어주면 여기에 뽑혔던 털들이 정리가 됩니다. 그리고 주의사항에 보면 수분이 없게 물을 묻히지 말라고 되어져 있어요. 아, 여기는 엄청 잔털들이 붙어 있어요. 보이려나? 어, 잔털이 좀 보인다. 먼지처럼. 보이세요? 여기? 여기, 여기, 요런데. 하여튼 그 잔털들이 엄청 많이 붙어 있는데 이렇게 벌려서 털어주면 풀어집니다. 근데 저는 이거 추천하지 않을 것 같아요. 뭐 왁싱 하시는 분이라면 뭐 상관없겠지만 왁싱 안 하시는 분들이고 피부 자극 있으시면은 그냥 음, 이거 눈썹 미는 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화끈화끈하고 얼얼하네요. 음, 좀 정리가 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아직 털들이 남아있어요. 이쪽 대비해서는 확실히 많이 없어졌죠. 근데 이 시간과 이 고통을 투자하면서까지 이 돈까지 들여가면서 내가 이걸 하냐, 안 할 것 같아요. 음, 이게 뽑히는 건 확실히 좋고 그만큼 자라나는데 시간도 더 필요하기도 하겠지만 차라리 그럴 것 같으면 여기 같은 여기 제모가 뭐 소셜 커머스 같은 데 기준으로 한 이천육백 원, 삼천 원 정도 하는 걸로 제가 봤거든요. 제가 다니는 왁싱샵에 가보면 아, 나 그때 서비스 해달라고 그랬거든. <laughs> 근데 음, 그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굳이 쓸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오늘의 굿템 선정해볼까요? 여러분, 제가 오늘 구매한 게 버블, 버블 케이스, 여기 뽑는 거, 아, 뽑는 거, 그리고 뷰러, 그 다음에 눈썹, 이렇게 눈썹, 이렇게 네 가지인데요. 이 중에 제일 굿템은 이렇게 해서 이 중에 제일 굿템은 얘인데, 근데 얘도 지금 써보기 좋은지는 차, 사실 진짜 모르겠어요. 거품이 나는 건 엄청 좋아요. 거품이 엄청 잘 나요. 근데 그 거품이 세정력이 너무 떨어졌던 것 같아요. 제가 물을 너무 많이 넣었나? 물을 막, 씨, 막, 막, 어, 막, 막, 물을 막, 요, 요, 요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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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만큼 넣어야 되는 건가? 요래, 요래, 요만큼 넣어야 되는 건가? 어, 거품은 엄청 잘 나요. 그냥 이중세안할 때 그냥 마무리용으로 쓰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아니면 뭐 샴푸를 한다든지, 샴푸를 한다든지, 샴푸를 한다든지 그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사, 내가 얼마 줬니? 버블메이커 삼천이백 원이나 줬네. 세일했어요. 세일해서 삼천이백 원. 뭐 그러면 저는 이걸 오늘의 구템으로 삼고 영상을 마무리해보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 <laughs> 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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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시고요. 어제보다 오늘 더 예뻐지세요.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제발. 아, 세안을 또 해야 돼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